오늘은 우리가 이 마가복음 강의 10번째입니다. 베드로의 부인. 저번에도 말한 대로 마가복음 14장은 예수님의 수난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이라고도 하고 수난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지난번에는 14장을 좀 앞에서도 한번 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가는데, 먼저 우리가 이 지난주에 봤습니다만 1절 2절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제는 하지 말자. 그러니까 14장에 와서는 <clears throat> 그 대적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말했습니다만 그 사람들이요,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대적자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 제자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어떤 사람은 주님을 끝까지 모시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기회 봐서 도망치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보면 14장에서 먼저 본 대로 예수님께서 성만찬 마지막 하시고 그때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나를 팔 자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다 아셨다고 말했어요. 그리고는 다 성만찬을 하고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감람산으로. 그런데요, 그 예수님의 고난이 구약의 스가랴서 13장 7절에 보면 지도자가 목자를 치니까 양들이 흩어지리라고 말했습니다. 그 예언이에요. 목자를 치니까 양들이 흩어질 것이다 말했거든요. 그 예언대로 됐는데 그들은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만찬 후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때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던지 땀을 흘리는데 그것이 핏방울 같았다. 여러분, 그 기도가 어쩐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도 한번 시험을 해봤어요. 얼마나 기도하면은 그 땀이 핏방울이 될까 했는데 핏방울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 얼마나 생명 거놓고 기도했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성만찬을 하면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느냐? 지난주에 본 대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거래해서 딜했다 그랬잖아요. 거래해서 팔아먹고, 오늘 베드로는 어떻게 했느냐? 그걸 볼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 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아, 예수님 수제자다. 그리고 예수님 끝까지 내가 예수님 보호하겠습니다. 죽지 않게 하겠습니다. 심지어 내가 예수님과 같이 죽겠습니다. 라고 장담을 합니다. 언제나 베드로 하면 생각나는 게 예수님 수제자 베드로. 그리고 언제나 장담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문을 보기 전에 한번 성경 몇 구절 보겠습니다. 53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다 모여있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는 어떻게 했느냐? 자기가 말한 대로 내가 예수님 같이 죽고 절대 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베드로, 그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가서 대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갔는데 아래 사람들과 같이 앉아가서 이렇게 풀을 째고 있는 거예요. 풀을 째고. 그때 예수님이 어쨌느냐? 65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어쨌다? 쳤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더불어서 죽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자들이 어디 갔습니까? 그렇게 주님과 같이 죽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제자들 어디 있습니까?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14장 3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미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베드로에게 말한 거예요. 그렇게 했던 이 베드로는요, 장담했습니다. 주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나는요 주님과 같이 죽을지언정 그럴 일이 없습니다 라고 했던 베드로의 모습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본문 봅니다. 자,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67절 같이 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 함께 있었도다 하고는 그랬습니다. 참 여기 보면요, 베드로가 그렇게 장담했던 베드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끌려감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뺨을 치고 침을 뱉으면서까지 있는데 베드로 어떻게 했습니까? 멀찍이 보고 사람들과 같이 풀 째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끝나버리면 좋아요. 근데 뭐라 합니까? 여종 하나가 말합니다. 당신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지 않소?
근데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68절 다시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간 거예요. 앞들로 나가버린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3년 동안 베드로가 주님의 수제자로서 일했습니다. 수제자. 끝까지 주님과 같이 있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베드로 뭐라고 합니까? 어떤 여자 하나, 어린 여자 하나가 당신 그 당 아니요 그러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이렇게 비겁하게 돼버린 거예요. 두 번째로 뭡니까? 베드로 두 번째 부인합니다. 69절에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말합니다. 이 사람 그 도당이라. 그랬더니 어쩝니까? 또 부인해요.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이 참으로 그 도당이라. 여기 보면 두 번째 있었던 그 사람, 곁에 있었던 사람들이 마태복음 26장 71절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여종이라 그래요. 다른 여자. 누가복음 22장 58절은 다른 사람이 말해요. 요한복음 18장 25절은 사람들이 말해요. 그러니까 그 여종 말고 다른 사람들이 와서 이제 같이 떼끌어서 말합니다. 당신 그 당 아니요. 당 아니요. 말해요. 당신도 너도 갈릴리 사람이다. 참으로 그 사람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나서기를 좋아했던 베드로, 하나님 앞에 진짜 자기가 제자가 되겠다 했던 베드로, 그런데 그 사람들의 말에 쉽게 넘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한 것은 장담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말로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뭐냐? 액션, 행동이라는 거예요. 행동. 행동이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얼마나 많이 나서기 좋아했습니까? 근데 위기 때 그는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은 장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어린애에게 망신당하고 있는 것, 망신당하고 있는 것, 얼마나 그가 정말 힘들겠습니까? 근데 세 번째로 베드로가 부인한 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났느냐? 자, 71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어쩐다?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끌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침을 뱉음을 당합니다. 그 예수님이 그들이 3년 동안 모셨던 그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과 같이 죽겠다고 다짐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옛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 예수님께서 이런 적이 있습니다. 한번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면서 예수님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말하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한 말이, 예, 어떤 사람 죽었던 세례요한이 환생한 세례요한이라 그럽니다. 어떤 사람 엘리야라 그럽니다. 막 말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면 당신들 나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 잘 알잖아요. 베드로가 또 달랑 나서요. 나서기를 좋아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는 말을 분명히 했습니다. 예수님 우리 주님이라는 거예요. 주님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주인이란 말이에요. 주인. 내가 주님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그대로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 주인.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했던 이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이 상황 보면은요, 예수님이 끌려갔지만 지금 베드로는 거기 죽을 지금 환경은 아닙니다. 베드로 가서 끌려가서 죽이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망신 주는 거예요. 망신, 요즘 말로 말했습니다. 창피 당하는 거예요. 창피 좀 당했다고 해서 주님을 배반했다는 사실이에요. 너무 쉽게 무너져 버린 거예요. 너무 쉽게. 얼마나 기가 막혀요. 이렇게 보니까 꼭 우리 같아. 여러분, 우리가 안 그럽니까? 우리가 조금 자존심 상하면 그때는 그냥 없어, 씨 그러지. 교회에서 조금 마음 상했다고 해서 그때는 그냥 없어. 없어. 주님을 그렇게 섬겼다고 고백하고 주님을 그렇게 섬겼다고 결단하지만 그들이 조그만 어려움이 있으니까 쉽게 포기해버린다는 거예요. 그것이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베드로의 모습. 근데 여러분, 여기서 반전을 생각해야 돼요. 그렇게 비겁했던 베드로, 그렇게 여자 하나에 그렇게 쪽팔리게 주저앉았던 베드로, 자, 72절에 보면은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 하신 말씀 곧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부인하리라 하던 말씀이 기억이 되어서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다는 사실이에요. 생각하고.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렇게 연약하고 비겁한 것이 많잖아요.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살겠다고 다짐하지만은 얼마나 많이 우리가 비겁하게 합니까? 예전에 북한에서 이렇게 쳐들어온 그 전쟁이 있었잖아요. 한국전쟁. 근데 이상해요. 그렇게 전쟁이 나면은 가장 첫째 원수를 어떻게 지금 교회를 생각한 것 같아요. 교회를. 소련과 같이 인민군들이 들어와가지고 교회를 하는데 교회를 이렇게 포위한 거예요. 예수님 사진을 띄가지고 놓고는 여기에서 사진을 밟고 그 사진에 예수님께 침을 뱉은 사람은 살려준다 그랬습니다. 살려준다는 거예요. 그리고서 교회에서 점점 나오면서 그 사진을 놔두고 이렇게 다 한 사람씩 걸어가는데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목사님도 침 뱉고 밟고 가고, 목사님 그랬으니 장로님도 또 순종해야지. 목사님처럼 장로님도 침 뱉고 밟고 가고, 장로님이 그런데 집사님 오죽도 순종 잘해. 역시 집사들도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주일학생 하나가 제일 마지막에 가면서 그 사진을 다 침을 닦고 가슴에 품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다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께 침을 뱉겠습니까? 이야, 주일학생이. 한국 비사의 사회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때 인민군들 하는 말이, 야, 너희들은 이 얘기만 또 못하냐. 그 어린아이 살려주고 다 죽였다는 것 아닙니까? 죽였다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고백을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우리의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심판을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조금만 어렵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비겁해질 수가 있냐는 거예요. 비겁해질 수가. 내 생활이 어렵다고 해서, 내가 힘들다고 해서 우리는 얼마나 비겁한 사람이 됩니까?
그런데 그렇게 비겁했던 이 베드로가 거기에서 주님의 말씀이 생각돼서 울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베드로가 그렇게 비겁한 베드로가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예수님이 그 베드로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하니까 그것으로 생명 바쳐 일하다가 마지막에 순교당하잖아요. 순교당하잖아요. 그래서 하는 말이 이 우리 기독교 역사에 보면 베드로는 너무 그동안에 주님 이 부인했던 것이 마음에 평생 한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 그런 말 했다 그러잖아요. 나는 주님과 같이 십자가에 죽을 수 없습니다. 차라리 거꾸로 해주세요. 거꾸로. 머리가 밑으로 가게. 그렇게 죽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요, 베드로 하면은 우리가 기억할 것입니다. 세 번 부인했다는 거예요. 어떤 이유로든지 이 베드로가 부인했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부끄러운 일이에요. 아까 말한 대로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가 당당히 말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아들입니다. 그때 예수님 말합니다. 시몬아, 너가 복되다. 바요나 시몬아, 너가 복되다. 그렇게 다짐하잖아요. 그렇게 했던 이 베드로가 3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행했던 베드로가 그렇게 쉽게 무너져 버린 거예요. 왜 그랬느냐? 첫째는요, 자기 과신이었어요. 너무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사람은요, 어느 정도 자기의 과시나 그럼요, 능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할 수 있다 그러면 돼요. 그런데 다는 안 돼요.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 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는 위기의식을 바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위기의식. 예수님께서 종말에 여러 가지로 생존 때 말했습니다. 왕성하게 활동할 때 말했습니다. 종말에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다, 핍박이 있다.
그 핍박을 우리가 이겨야 된다. 근데 이 베드로는 그것을 쉽게 생각해 버렸다는 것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너희는 군사의식을 가지라. 언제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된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우리 마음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성도라고 해서 모든 것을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다 할 수 있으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유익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도라도 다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다 유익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구속사를 이루는데 자기가 십자가에 죽을 거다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어쩝니까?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언제나 인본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구속사를 이해 못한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겠다 하니까 내가 십자가 맞겠습니다. 절대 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까 말한 대로 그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니까 변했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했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힘들고 어려웠을 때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웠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도들 중에서 어떤 분은 보면은요, 너무너무 힘들 때 어떤 성도는 제가 걱정할 때였습니다. 저 집사님 왜 저렇게 어려움이 있나 걱정하는데요. 어쨌든 쟤한테 미소를 보내요. 목사님 괜찮아요. 기도해야지요. 그때 할렐루야요. 할렐루야. 그런 성도가 있더라고요. 성령 충만한 성도는 힘들고 어려웠을 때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는 힘들고 어려웠을 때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은 어떤 일이 생기면은 절망부터 해요. 절망부터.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돼요. 힘들고 어려웠을 때 주님 십자가를 붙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주님 앞에서 일어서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